저는
잘 돼야 되는 거 아니야?
캔버스에 인물이 등장하는 사건을 그려서 어떤 살아가면서 마주하게 되는 한계 상황에 대해서 좀 비유적으로 드러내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방법은 어떤 캔버스의 조형적 공간을 어떤 이미지의 공간과 결합시키는 방법을 사용하고 있는데요. 어떤 얘기냐 하면은 캔버스라는 것은 어떤 안에 이렇게 표면에 이미지가 그려지는 장이기도 하지만 그 두께와 이제 어떤 일정한 간격과 어떤 넓이를 갖고 있는 물체이기도 합니다. 그래서 어떤 그러한 캔버스의 물리적인 요소와 그 안에 들어가는 이런 이미지가 결합되는 영역에 흥미를 느껴서, 그리고 캔버스가 이렇게 규정하는 한계라고 할 수 있는 이런 영역이랄까, 그것이 좀 일반적으로 살아가면서 느끼는 한계 상황에 대한 적절한 비유로서 사용될 수 있다는 생각이 들어서 여기 캔버스와 그리고 어떤 이 안에 들어가는 사람의 인물을 좀 비유적으로 활용해서 그림을 그리고 있습니다. 좀 뭐랄까.